유류세 인하율이 확대되면서 내리는가 했던 국내 유가가 사 주 연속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. 해외 사정도 마찬가지여서 천구백칠십, 팔십 년대 오일쇼크보다 더한 에너지 위기가 올 수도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승은 기자입니다.
국내 휘발유와 경유 가격이 사 주 연속 상승했습니다. 이에 따라 서울의 휘발유 평균 가격이 리터당 이천팔십칠 원을 넘어섰습니다. 전국 주유소 평균치를 보면 지난 이 일까지 한 주간 판매 가격은 휘발유의 경우 리터당 이천십삼 원으로 전주보다 십구 원 삼십 전 올랐습니다. 지난달부터 유류세 인하율이 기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확대되면서 오월 첫째 주 휘발유 가격이 내리는가 했더니 이후로 사 주 내리 가격이 오른 겁니다. 경유 가격도 전주보다 팔 원 십 전이 오른 리터당 이천팔 원 사십 전을 기록했습니다. 대한석유협회는 국제유가가 계속 올라 국내 가격도 강세를 이어갈 것이라며 별다른 하락 요인이 보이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주 국제 휘발유 가격은 중국 상하이 봉쇄 조치 완화와 유럽연합의 러시아 제재안 승인 등의 영향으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. 이에 따라 미국의 휘발유 가격은 지난해 대비 오십이 퍼센트나 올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천연가스 가격은 일 년 사이 거의 세 배가 됐습니다. 산유국인 미국은 그나마 나은 편입니다. 유럽은 천연가스 가격이 치솟는 바람에 공장이 문을 닫을 지경입니다. 씨엔엔은 우크라이나 전쟁은 에너지 위기를 앞당겼을 뿐 화석에너지에 대한 투자가 팔 년 만에 절반이나 급감한 상태에서 에너지 증산이 지지부진하다 보니 코로나 사태 이후 경기 회복으로 가격이 급등할 수밖에 없다고 전했습니다. 그러면서 전 세계가 천구백칠십 년에서 천구백팔십 년 초반에 겪었던 오일 쇼크 혹은 이보다 더한 최악의 에너지 위기에 빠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화석연료에 대한 투자 재개로 시장에 긍정적 신호를 보내는 것, 전쟁 종식, 석유 증산이 시장을 안정시킬 수 있다고 씨엔엔은 전했습니다. 이런 길이 아니라면 전 세계의 극심한 경기 침체가 에너지 위기를 가라앉힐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. YTN 이승은입니다.